북한 땅 희미하게 보여. 바다에는 늦바다 갈매기인지 뭐 가볍. 더 정확한 거는 인식이 잘 안 돼.
백령도 여행 마지막 날, 오전엔 백령도 고봉포구에 있었다.
저기도
북한 황해도의 산과 해안을 바라보며
네, 북한.
개찰 받으실 땐 여러분들 터미널 정문을 통해서만 들어갈 수 있어요. 거기서만 개찰되니까 다른 쪽으로 가시면 안 되고 터미널 정문을 통해서만 개찰 받을 수 있으니까 정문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12시 10분 백령도 투어를 마치고 용기포항으로 이동했다. 지나는 도로변 모습을 담은 백령도 일상이다. 들어올 때 보았던 백령도 글씨 간판 아래에 왔다. 엄청나게 차들이 모여있는 백령도 항구 주차장. 주차장에서 터미널 건물로 이동하는 공간. 승선을 기다리는 많은 승객이 모인 터미널 안. 오후 1시 30분 백령도 용기포항을 출항했다.
인천지방해양수산청은 백령도 용기포항 카페리 전용부두 접안시설 축조공사를 진행한다. 용기포항 카페리 전용부두 공사는 램프 30m, 뚝 130m 규모로 총 사업비 187억 원을 투입한다. 2023년 착공하고 2025년 개장할 계획이다. 카페리 전용부두가 개장하면 화물선과 입항이 겹치는 일이 발생하지 않아 용기포항 내 혼잡도 해소와 주민 관광객들의 편의가 증진될 것으로 보인다. 또한 해양영토 수호를 위해 백령도 용기포항에 총 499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하여 해경부두 220m, 부잔교 3기 포함과 외곽호암 342.5m 등을 건설하는 접안시설 공사를 진행한다. 해경이 사용할 부두에는 부잔교식 암벽이 설치되어 주수간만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선박이 접안할 수 있다. 2023년 9월에 용기포항 접안시설이 완공되면 3,000톤급 해경선박 등이 365일 상시 접안할 수 있게 되고 그동안 인천항에서 출항할 경우 10시간 소요되던 것이 3시간으로 줄어들게 된다. 용기포항은 북방 한계선에서 50km 떨어져 있는데 이에 따라 NLA 인근의 불법조업 어선을 단속하는 등의 해양 영토 관리가 더욱 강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더욱 이용도가 늘어나게 될 백령도 용기포항이다. 차례차례 대청도와 소청도를 경유하는 코리아 프라이드호. 14시 멀어지는 섬들. 2박 3일간 머물렀던 곳을 먼 거리로 바라본다. 17시 서해 바다를 3시간 달린 배는 벌써 인천대교 아래까지 왔다. 복잡해지는 인천항에 들어서는 우리가 탄 코리아 프라이드호. 선실내 스크린에도 도착하는 인천항을 보여주고 있다.
17시 15분 인천항 도착. 즐거운 여행을 위해 도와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백령도 여행의 추억을 브이로그 영상으로 남겨봅니다.